2025년 9월 26일 금 1분 헤드라인 뉴스. 1. 대통령 뉴욕서 3차 상법 개정 추진을 공식화하며 증시 저평가 해소를 핵심 과제로 세움. 2. 월가 증권가 무대에서 대통령은 경제 정책의 걸림돌을 제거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이며 한국에 대한 과감한 투자를 요청. 3. 김혜경 여사는 미국 뉴욕에서 열린 K-푸드 간담회에 참석해 케이팝 데몬 헌터스에 나오는 통김밥 장면을 언급하며 현지에서 통김밥을 직접 말고 한식의 인기를 강조. 4. 올해 국정감사 증인 명단에는 해킹 사건 책임자, 산재 사고가 난 건설사 대표 등이 대거 포함되었지만 재계 대기업 총수들은 빠짐. 5. 기아 노사가 기본급 10만원 인상 및 성과급 450% 일시금 1,580만원 무상주 53주 등의 내용을 담은 임단협 잠정합의안을 도출. 6. 현대차와 삼성전자가 스마트싱스 기반 홈투카 서비스로 집 밖에서도 차량 시동공조 제어를 연동. 7. 고교학점제에 대한 교사 현장 반발 확산을 해 시행 6개월 만에 교육부가 보충지도 시수, 축소교원 확충 등 일부 제도 손질을 발표. 8. 대한의사협회는 임신 중 타이레놀아세트아미노펜 복용이 태아 자폐증을 유발한다는 주장은 과학적으로 확립된 근거가 없다며 국민 불안을 자극하는 보도를 경계. 9. 개그계의 대부 전유성이 25일 향년 76세로 별세했고 그의 생애는 개그맨 개념 정립과 후배 양성 등으로 한국 코미디사의 깊은 흔적. 사망 원인은 폐기흉 증세 악화. 10. 전국적으로 흐리고 곳곳에 비 소식이 예상되며 특히 충청권과 전라권에는 최대 80 내외의 집중호우 가능성도 제기.